예레미야 삼십 장부터 삼십삼 장까지는 작은 희망의 예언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유다와 이스라엘이 심판받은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그런 약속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소중한 본문이기도 하지요. 그런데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네게 일러준 이 모든 말들을 책에, 책에 기록하라라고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지금은 환난 중입니다. 지금은 고난 중입니다. 그러나 언젠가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되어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될 터인데, 이것 또한 하나님이 이미 준비하셨던 일입니다. 일이다. 하나님이 또한 이 일을 이루셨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저 때가 되었기에, 시간이 흘렀기에, 우리가 노력하였기에, 우리가 수고했기에, 이웃나라가 멸망하였기 때문에 이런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가 고난받을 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회복을 준비해 두셨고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라는 것, 이것이 분명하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모든 말을 반드시 책에 기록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이 땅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뜻하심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모든 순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이 있고 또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은 반드시 이루셔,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은 이것을 바로 볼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매 순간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야 되는 것이지요. 그럴 때 고난의 자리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 자리가 되기에 우리에게는 항상 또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리가 될 수 있는 것이고, 또한 기쁘고 회복되는 자리도 이것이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일이기에 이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내용도 그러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의 고난도 하나님의 개입하심과 주권하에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는다면 우리가 그 상황 속에서 쉽사리 휘둘리거나 또한 낭망하거나 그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마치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도 바울 실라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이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또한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삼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아멘. 누가 하신다고 하시면 내가, 하나님께서 하신다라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또 곧바로 심판에 대한 말씀을 사 절부터 이어주십니다. 심판, 징계. 왜 회복을 말씀하셔놓고 또다시 심판과 징계를 말씀하고 계시느냐? 이 과정을 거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회복이 허락되어지는데 그 전에 고난과 심판의 자리가 반드시 있게 되는 것이고, 그 징계의 과정을 겪은 후에야 회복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큰 슬픔과 환난의 때 속에서 우리가 절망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이것이 지난 후에, 이후에 반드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왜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심판을 말씀하고 계시느냐? 우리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십일 절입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이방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즉 이스라엘이 회복 이전에 심판과 징계 과정을 겪어야 되는 이유는 다른 그 무엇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죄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범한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 대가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치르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죄에 대해서 반드시 보응하시고 징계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징계는 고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다른 것이죠. 그 징계는 단순히 매로 치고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벌을 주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고쳐주시기 위한 징계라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다가오는 환난과 또한 고난과 그 징계 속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나이가, 내가, 우리가 고쳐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저 이 고난이, 이 환난이, 이 징계가 물러가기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고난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또한 이 고난을 통해서, 이 징계를 통해서 내가 잘못한 것이 무엇인지, 무엇을 회복해야 될지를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게 우리의 할 일입니다. 물론 이 환난이, 이 징계가 속히 물러져 가기를, 해결되기를 바라야 되는 것, 그것도 맞는, 해야 되는 기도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회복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회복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백성인 내가 무엇을 고쳐야 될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난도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왜요? 내가 더 바르게 회복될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누가 고쳐주신다고요? 하나님만 고쳐주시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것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결국은 이 땅이, 이 백성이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고침의 결과입니다. 회복의 결과인 것입니다. 다른 무엇이 아닙니다. 여러분, 현상이 해결되어지고 문제거리가 해결되어지고 이것 또한 회복의 모습이겠지만 진정한 회복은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이게 회복입니다. 이게 진정한.
아니, 지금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서 모시지 않았습니까? 그랬단 얘기입니다. 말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이야기하지만, 예배 드린다고 얘기하지만 내 인생의 목표는 하나님이 아니었고 하나님 백성답게 사는 것이 아니었고 다른 헛된 것이었고 세상의 욕망이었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섬기고 살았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깨닫는 그 순간 우리는 고침을 받을 수 있는 것이고 또한 우리가 회복되어야 될 자리가 어디 있는가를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병이 나으면 뭐합니까? 시험이 잘 붙으면 뭐합니까? 좋은 회사에 들어가면 뭐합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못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한다면 그것은 아무런 소용없는 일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진정한 회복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분명히 나의 삶이 회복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길 수 있는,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지실 때 거기가 바로 진정한 회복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도 이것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지금 간구하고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또한 이 새벽에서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나에 대한 부분일 수 있고 나의 가족, 내 자녀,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죠. 그러나 분명히 아셔야 될 것은 그 진정한 응답의 자리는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께 응답받았다는 그 결과는 내가 기도하는 대상들이나 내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과 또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게 되는 것, 바로 그것에 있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거 놓치면 아무 소용없는 일입니다. 내가 지금 사망의 골짜기를 다닌다 할지라도, 광야 같은 인생을 살아간다 할지라도요, 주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면 그것은 바로 나에게 가장 기쁘고 행복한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 부러울 것 없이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지 못한다면 그것은 바로 멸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내 자신의 삶일 뿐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고쳐주시고 싸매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지만 그 싸매주시고 고쳐주시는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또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게 되는 그 믿음의 자리가 회복되어지는 것, 바로 거기에 있음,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 목표가 있음도 분명히 아셔서 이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시는 그 삶이 든든히 서가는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온 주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는 이 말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약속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기에 우리 인생 여정 속에서 우리가 징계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게 되는 것이고 또한 좌절하지 않게 되는 것이고 우리의 삶의 목표가 반드시 어디에 있는가를 놓치지 않게 되는 자리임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심이 우리에게 가장 강한 힘이고 가장 큰 기쁨이고 우리의 삶의 목표입니다. 그것을 구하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시간들과 삶의 자리가 되게 해주시고 그리하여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기쁨이 충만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우리의 삶의 자리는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는 것이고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이 의미 있고 또한 가치 있고 그리고 소중한 삶의 자리가 될 수 있음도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주의 전으로 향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듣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가 고난의 자리가 있다 할지라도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고자 하시는, 고쳐주시는 자리임을 분명히 알고 우리에게 반드시 허락해 주시는 그 회복의 시간에 주님의 땅으로 돌아오는 그 날들이 속히 오기를 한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는 주의 사람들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